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임법학원에서 인사 그리고 경조를 강의하고 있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우선은 어제 이제 우리가 인사를 통해서 어, 아주 잠깐 어, 인사를 했지만 경영 조직에 대해서 또 이제 강의를 듣기 전에 어떻게 좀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보니까 한 백 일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백 일 동안 어떻게 좀 공부를 하는 게 좋은지 가이드라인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오늘 이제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어, 책의 양에 압도당할 수 있는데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다른 자료가 없어요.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뭘 계속 이제 우리가 보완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없고, 그러한 부분은 제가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피피티로 다 정리를 해드리고 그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다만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모든 것을 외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백 일 동안 그래도 끝을 찍어야 되거든요. 계속 앞에만 공부를 하면은 우리 수학의 정석처럼 집합만 이제 새카맣게 공부하고 마지막은 이제 굉장히 날림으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어, 균등하게 공부를 하시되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려고 하지는 마시고 맨 처음에 각 챕터별로 나와 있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개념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많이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념이라고 표현이 되기도 하고 의라고 표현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조직의 개념 또는 뭐 지각의 개념, 성격의 개념, 태도의 개념, 권력의 개념, 갈등의 개념, 조직 구조의 개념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나중에 약간 기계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문제를 읽어보고 어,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어떤 다른 내용을 좀 생각하는 데 시간을 쓰셔야 되는 거고, 어떤 것의 개념은 그냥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되, 사실 경조는 개념만 봐도 이 사람의 지금 그 수준을 알 수 있는 게, 개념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모호해지고 장황해지고 늘어지면서 뒤에도 이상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개념은 깔끔하게 내가 손으로 썼을 때 세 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정리하시면 되고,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그럼 기준을 어떻게 둘 거냐, 제가 이제 개념 엠피쓰리 파일 그 강의 계획서 보시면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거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한번 보시면 한 백오십 개 정도 제가 이렇게 개념 올려놨어요. 그래서 인사, 경조 개념이 각각 있는데 우선 그 개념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당연히 오늘 뭐 백오십 개 그렇게 다 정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공부한 진도 내에서 개념 뭐 예를 들면 한 다섯 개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정리를 하셔가지고 아, 개념 깔끔하게 우선 설명하는 게 첫 번째 목표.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경영조직 기출문제를 여러분들 지금 전략노트 맨 뒤에 보시면 다 수록을 해놨습니다. 지금까지 역대급 기출문제를 수록을 해놨는데 그 기출문제 한번 보시면은 거의 묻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요즘 말로 이제 답정너라고 하잖아요. 답은 정해져 있고 너만 대답을 잘하면 돼. 요런 이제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양하게 적용하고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 경영조직 같은 경우에는 프렌치와 레이븐이라고 하는 학자가 얘기한 다섯 가지 유형 요렇게 묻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걸 쓰면 사실 큰 어떤 득점을 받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어, 가장 이제 최신인 작년 문제 보시면은 네 가지를 쓰시오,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물어보는 게 굉장히 많아요. 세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막 이렇게 이제 향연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게 그냥 교수님이 생각할 때 그냥 아무거나 써봐라 이게 아니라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이 바로 세 가지, 네 가지로 이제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위주로 좀 공부를 하시되, 어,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사실 학자 이름이 안 나오고, 어, 그냥 이런 어떤 연구가 있었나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고, 대신에 목차 옆에 또는 개념에 정말 딱하니 그 대표 학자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반드시 이제 눈여겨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게 공부하는 게 어려운 걸 저도 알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시험을 봤었었고, 그리고 많은 뭐 수험생들, 합격생들을 봤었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 두음 정리표 자료를 드려요. 그래서 두음 정리표가 이제 어떤 분들은 되게 저렴한 공부다. 나는 그런 저렴한 공부보다는 고급스러운 공부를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시험장에 가면 너무 긴장되고 떨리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요. 그냥 머리가 백지가 되기 때문에 두음 정리에서 나와 있는 몇 가지를 가지고 그래도 계속 반복을 해보시면 신기하게 그건 또 생각이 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아, 이거는 이런 거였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나눠드리지 않는 이유는 너무 그것만 이제 막 외워가지고 그게 나중에 뭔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오늘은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아, 요런 과목, 그리고 요런 흐름과 느낌, 그리고 내용, 그리고 외워야 될 부분 이거, 정리해야 될 거 이거, 요렇게 이제 공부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두음 정리표를 다 나눠드리니까 그걸 가지고 아, 요건 내가 그래도 이번에 시험 보기 전에 꼭 요거는 좀 정리해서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를 책 옆에다가 두음을 써두세요. 미리 이제 한 몇 가지 정도는 이렇게 써두시고 여러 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그렇게 어, 많은 내용이지만 다 못 외울 건 아니다. 물론 다 외울 수는 없어요. 하지만 최대한 끌어모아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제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야 올해도 승산이 있고 내년에도 승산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못할 일은 없다. 이걸 다 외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학자 위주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고 나머지는 아, 이런 연구가 있었고 어, 그럴만하다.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인사랑 좀 차이점을 알려드리면 인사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어떤 이론이나 이런 것들이 양적으로는 적어요. 그리고 적용을 이렇게 하면 된다. 내 생각을 이제 논리나 이유를 붙여가지고 설명하면 되는 실용 과목이고, 실용 과목, 그리고 적용 과목이고, 경조 같은 경우에는 내 사견과 논리는 일절 필요 없습니다. 사견과 논리를 쓰는 것 자체가 사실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메꾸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내 생각에는 내 논리로는 이런 거 필요 없고, 사실은 어떤 학자가 우선 이렇게 주장했다. 이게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떤 학자가 요런 요러한 이제 궁금증을, 궁금증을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이렇게 연구가 정리가 된다. 이로 비추어 볼 때 조직의 관리자는 이것을 참고해서 조직 관리를 해야 된다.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주부가 바뀌면 안 돼요. 내 생각이 먼저가 되면 안 된다는 점. 그래서 우선은 책 한번 오늘 쭉 한번 보시면은 사실 개인 파트는 좀 재밌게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리학적인 부분이에요. 심리학적인 부분, 사회학적인 부분, 문화적인 부분 이런 거기 때문에 많이 아르바이트 하셨던 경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잠깐이라도 조직생활 경험하신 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아, 그때 왜 상사가 왜 그렇게 좀 화를 냈는지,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하는지, 동료가 그랬는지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파트고, 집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명 이상이 있으면 반드시 사실 생각이 같지 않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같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생겨요. 그래서 왜 갈등이 생기고 그 안에서 약간 이제 우선순위가 생기거든요. 우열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정치적인 알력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생기는지 이런 것도 이제 집단에서 공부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삼성이나 엘지처럼 거대 기업 있잖아요. 거대 조직에서 왜 지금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떠한 방식이 지금 적합한지, 그리고 글로벌 단계로 나아갈 때 지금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이런 것도 이제 배우는 게 조직 파트예요. 그래서 우선은 미시적으로 약간 도장 깨기처럼 개인의 어떤 성격, 태도, 그리고 뭐 동기부여 이런 것도 이제 우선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집단 파트에서 어떻게 갈등, 권력, 그리고 정치, 리더십 이런 것도 일어나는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직 파트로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그 인사와 다르게 막 엄청 다 이어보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막 그래서 개인의 것을 막 그 조직으로 가지고 가가지고 완전히 다 끌어서 이어보고 이럴 필요 없고, 한마디로 어, 하나하나 단계별로 나는 끝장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 되는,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단순한 과목이고 어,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신기하게 그래도 계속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야, 이거 다 외워야 된다니, 다 아닙니다. 제가 다 외우는 사람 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다 외우는 거 아니고 이해를 하되 어떤 학자의 연구는 조금 더 눈에 힘을 줘가지고 그 부분 정리하고 반복하고 내재화해서 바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그 질문사항을 적어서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강의 들으시다가 질문사항 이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오기로 한 그 날 있잖아요. 그렇죠? 강의 계획서 보시면은 언제 언제 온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때 질문하신 공통의 목록을 제가 잘 정리를 해가지고 요런 거 많은 문의사항이 있었다. 사실 지금 이제 우리 눈엔 잘 안 보이지만 온천반도 한 오십 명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모수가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모의고사 낼 때도 어 뭐 여기에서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되겠어? 뭐 한 이십 명 뭐 이거 가지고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비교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지 않는 경쟁자랑 같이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공부 내용이나 공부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질의사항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죠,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모르는 건지 이런 것들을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째 시간이니까 이제 우선은 강의를 들으시고, 어제와 마찬가지, 인사와 마찬가지로 제가 한번 끝나고 들릴 테니까 어떻게 어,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어, 나중에 편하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제 곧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